김영선은 재산이 한 60, 70억 돼.
아, 돈 많던데.
돈 많아요. 근데 본인이 명태균 그때 특혜 공천을 받고 국회의원이 될 때도 보궐에서 자기 돈 10원 안 써서 이 모든 사달이 다 돈 때문에 일어난 건데 그때 그냥 그 자기 그 재산 한
많아요.
시원하게 그냥.
2억만 땡겨가지고 쓰고 어차피 선거보조 1억 5천 받거든요.
네.
네.
받는데 자기 돈을 10원도 안 쓰려고 하다 보니까 명태균이 시의원이나 뭐 이렇게 군수 기초자치단체 의원하고 싶은 사람 두 명에게 3억 원을 땡깁니다. 그 돈을 땡겼다가 이 사람들이 공천이 안 돼버리니까 일부러 돌려줘야 되잖아요.
네.
돌려주는 과정에서 김영선 당선된 다음에 선거보조금 받은 거 있잖아요. 그 계좌에서 돈이 나가요.
네.
선관위가 보니까 이거 이상하네. 목돈이 왜 일로 가? 라고 하면서 이 사건이 시작이 된 거거든요. 근데 그게 한 번 있었고 김영선은 돈을 안 내니까 이게 예.
아, 이거 시원하게 내는 사람 있으니까 대타 있으니까
김상민으로 바꿨는데 또 떨어졌잖아요. 이 과정에서 김건희 뜻대로 안 된 거잖아요. 제가 보니까
결론적으로는
그렇지, 그렇지.
당시에 이제 김건희가 한동훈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한동훈이 익십을 했다.
그렇죠.
익십을 하면서 한동훈과 김건희 관계가 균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명태균 게이트가 이제 칠불사 회동도 하고 시작이.